아, 이거 뭐야? 이거 왜 금 갔어?
에?
해명을 부탁합니다. 마음껏 늦잠 잘 수 있는 주말 아침. 모두 곤히 잠에 빠져 있는데 침입을 알리는 경보가 울린다. 하지만 가족들은 놀라기는커녕 귀찮은 듯 보이는데.
아, 또 울린 거야? 또 울렸나봐. 아.
또 울리네.
그렇다. 우리 가족에게 이른 아침 울리는 경보는 이제 일상이 돼버린 지 오래다.
여보세요? 예, 아, 또 새가 지나간 것 같아요. 예, 별일 일상 없어요.
가족의 아침잠을 깨우는 정체는 바로 새였다. 아침마다 날아오는 새가 경보 센서를 건드려 소리가 났던 것. 그렇게 우린 날씨가 따뜻해진 후 새가 보금자리를 찾지 못하고 집 주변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서 오늘 결단을 내리게 된다.
오늘은 맨날 저희 집에 찾아오는 손님이 있어요.
누가 자꾸 찾아오는데?
새! 새!
집이 주택이다 보니까, 그리고 여기에 막 이렇게 나무들이 많다 보니까 어, 날씨가 또 따뜻해지니까 이 얘네들이 막 어디서 나타나가지고 엄청 많이 와서 그 전깃줄에도 앉아있고 어, 되게 위험하잖아.
새들이 앉아. 앉아있어. 음. 음.
그래서 오늘 준비한 게 있지.
음. 뭐? 뭐? 새집?
맞아. 가볼까?
응? 가자.
아, 벌써 준비 중이신가요?
아, 그럼요. 제가 또 준비를 해드려야지.
와, 비닐 쫙 깔고 오늘 나다린이 새들의 쉼터를 만들어 주려고요.
쉼터?
요겁니다.
아, 어, 이거 어, 되게 작네.
새가 작아서 집도 작아. 색칠 먼저 해야 돼. 조립하기 전에.
아,
색칠할 수 있겠죠. 잘할 수 있겠죠.
선생님이세요?
예, 선생님입니다.
<laughs> 미술 선생님 같은데?
잠깐만. 잠깐만, 그럼 이거 비우면 어떡해?
응. 그거 괜찮은 거예요. 방수 물감 이런 거라서. 참고로 여러분, 저희가 새를 키우는 건 아닙니다. 그 새들의 쉼터를 마련해 주는 것 뿐이에요.
제가 키우려고 그랬는데 와이프 토깽 씨의 반대가 너무 거세가지고.
어. 아니, 물고기나 잘 키우세요.
예. 아, 물고기 잘 키우고 있죠. 이게 새집이 지금 이런 모양인데 먼저 물감을 칠해야 되기 때문에 일로 들어가, 일로.
우와. 아, 이거 어디로 들어가요?
일로.
에? 이만한 새가 어딨어. 가다가 낑기겠다.
나도 잘 몰라요. 새가 구멍이 너무 크면 안 된대요.
아, 진짜? 자, 일단 물감을 여기다가.
물감입니다.
이거 꼬부기빵 그건데?
우리 예.
꼬부기빵.
자, 와, 쭉쭉 쳐주세요.
오.
와, 아빠 이거 아빠.
쭉쭉쭉쭉.
아빠?
다린이는 나뭇잎색, 초록색. 코코코코. 와!
오!
되게 잘 칠해지네?
응.
생각보다? 다린이도.
이렇게 하고.
어, 봐봐요.
응. 오, 초록색은
오, 이 녹색은 좀 여러 번 해야겠다, 그지?
음.
좀 더 칠해야 되겠네.
네. 아, 미대 언니 오빠들 같아요.
응?
미대 언니 오빠. 저기 아들?
응?
오빠. 오빠? 이거 오빠 이거 뭐예요?
이거?
미대 오빠. 이제 다 말랐나요?
이게 다린이 것도 색깔이 연했었는데 마르고 나니까 애가 예쁘게 됐어요 지금.
네. 네. 어. 오, 예쁘네. 어. 자, 이제 요거를 발라야 돼요.
다린이 것도 그렇고.
이게 이름이 뭐죠?
니스 같은 건데 반?
어, 이게 좀 애들이 하기에는, 어.
어, 그렇죠 그렇죠. 이게 좀 화학물질이고 요건 물감 같은 거니까.
네. 그래서 지금 나다리 못 들어오게 문을 봉쇄하고 토니님이 발라주기로 했습니다.
네. 아니요.
왜요?
토깽 씨도 해야죠.
저도요?
그럼요, 같이 해야죠. 야,
자, 다음 날입니다. 다음 날.
다 말랐어요.
말랐어요? 오, 말랐다, 말랐다.
우와,
근데
와, 어.
이것도 말라.
이게 있어요.
뭐?
제가 아침에 새들이 막 짝짝짝짝 짖는 거예요.
어.
집 없는 새들 같아. 막 저기 구멍 있죠. 테이프로 막아놓은 구멍.
어, 어, 저기 지금 여기 카메라에 보이려나 모르겠는데 저 벽에 저 초록색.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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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멍에서 집이 없으니까 막 거기라도 들어가려고 그러더라고요.
어. 진짜로?
그거 못 봤어요?
거짓말 하지 마.
못 봤어요?
말이야, 거짓말 같지?
거짓말하지 마. 어, 거짓말.
진짜요?
거짓말이야, 완전 거짓말이야.
토니분들 그 영상 잠깐 보시죠. 집 없는 새들 발견. 참새 같아, 참새. 왜 이렇게 집이 없어? 그러는 것 같아요 지금. 저렇게 구멍 속에도 저렇게 집이 없어서 들어가려고 그래요. 얼른 빨리 새 집을 만들어서 걸어줘야 되겠습니다.
진짜!
진짜네?
진짜죠?
나 거짓말인 줄 알았어.
제가 아침에, 제가 아침에 찍었다니까요.
오빠!
왜 사람 말을 안 믿고 그래요?
진짜야? 우와! 야, 이거, 이거, 이거 빨리빨리 설치해놓으면 어쩌면 조금 놀다 보면 새가 여기 들어와 있을 수도 있어.
응. 응.
빨리 조립해.
우리 막중한 임무를 쩌는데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어. 빨리, 빨리, 빨리! 어, 갑자기 막
아! 영상을, 아, 영장을 챙겨올게요. 연장을, 연장을.
연장을? 야, 갑자기 의욕이 막 뿜뿜했어.
연장을 드디어 챙겼습니다.
아니, 이거 그냥 조립하면 되는 거야.
그래?
다리나 그냥 해봐.
알았어요, 알았어요.
왜?
콩콩콩콩. 그렇지, 콩콩.
오, 잘 들어간다.
그렇지!
오!
오, 잘하고 있어. 더!
오!
더! 그렇지, 더!
<laughs> 와, 됐다.
더! 껐어. 오케이, 좋았어.
와, 완전 잘 들어갔어.
야, 콩콩콩콩.
자, 졸, 잘, 잘.
그렇지!
오, 야, 힘나린 봐. 쑥쑥 들어가, 쑥쑥.
오!
그래, 좋았어.
자, 이번에 여기.
콩, 콩, 콩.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좋았어.
따. 아, 이거 뭐야? 이거 왜 금 갔어?
에?
해명을 부탁합니다.
나무가 약해, 나무가.
다린아, 아까 아빠가 어떻게 했지?
아, 이렇게 하고서 안 되니까 손으로 이렇게.
어. 새들의 쉼터가 지붕이 없어지면 되겠어요?
아, 제가 또 보수할게요.
나는 조립만 하면 되는 줄 알았는데 끝까지 이렇게 바꾼다.
이야, 됐어요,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우와, 되게 예쁘게 바뀌었죠?
공구 다루는 여자.
콩콩콩콩.
우리 공구 다루는 멋진 여자.
그렇지! 좋았어! 야, 나린이.
어디?
나도.
되게 예쁘게 됐죠?
나도.
어.
예.
<laughs> 왜 저래? 다 완성됐는데 여러분, 셋이 지금 엄청 좋아하는데?
이, 이게요, 새 관찰하는 건데요.
문이 열려. 어, 여기.
새가 안으로 들어가고
어.
응.
알을 낳거나 그럴 적에 여기 이렇게 사람이 관찰할 수 있어요.
아.
와.
그러다가 새가, 새가 때리면 어떡해?
새가 때려.
제일 신났어.
새 이거 집 달고 있어요.
소리 커요. 비키세요.
어, 어, 세다.
부셔지는 거야, 엄마?
부셔지는데?
어, 부서졌어. 저기요,
예.
이거 갖고.
새집 달려다가 우리 집 부시겠어요.
예.
아, 저요. 새를
새들도 엄청 중요해요.
우리는 우리 우리 집은 부서지고 새들.
아니, 우리 집은 저거 조금 저거 저렇게 된 거고.
제시도. 아빠의 의견이 아까 너무 많이 해가지고 부러진 것 같다고 해가지고 이번에 한 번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깨지면 안 되는데.
소리 조심하세요. 오!
된 거야?
됐다.
됐죠?
어.
바뀌었습니다.
봐봐요. 진짜 된 거야?
됐어요.
덜렁덜렁 안 해? 새 안전할 것 같아?
어, 괜찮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괜찮아요. 괜찮아.
아니, 한번 열어봐요. 거기 구경할 수 있겠어? 나중에?
우와!
새 빨리 나와.
와, 좋아?
응, 좋아.
나리도. 오.
좋은 생각이 났어요.
뭐야?
만약에 새가 들어와서 살잖아요.
어. 어.
예?
어.
우리 그러면은 새 집을 한 개 더 만들어서 걸어줍시다.
잠깐 일로 와봐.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왜요? <laughs> 왜요? 아니, 지금
내가 마지막에 안 그래도 물어보려고 그랬거든? 새가 지금 새를 못 키우게 하니까 지금 반항하는 거야, 지금 제가.
아니에요. 뉴스에 보니까 뉴스에 보니까 이 난개발로 인해서 숲이 쭈그러, 줄어들면서 지금 새가 살 집이 없어서 난리래요, 지금.
누가 어. 아니, 착한 일은 맞는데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그러네.
예. 새가 집이 없대요, 요즘에. 아, 아무튼 박수 한번. 아.
아, 내가 못 살아. 오빠!
왜?
식탁 어떻게 할 거야? 식탁!
진짜요. 엄마 진짜요.
왜요?
이리 와봐.
진짜.
보세요. 오빠 눈으로 보세요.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이거요? 이거 닦으면 되죠, 이거는.
안 닦이면 어떻게 할 거예요? 식탁 사줄 거예요?
아니, 닦일걸요?
어.
아, 잠깐만, 엄마.
왜?
엄마, 이거 손톱으로 했는데 안 닦여.
야, 야, 조용히 해.
빨리 물티슈 갖, 물티슈, 물티슈 갖고 와봐.
잠깐만요.
어.
이거 이 색깔 누가 칠했어요?
다린이.
누가 칠할 거 말고 새 집을, 새 집을 버린 사람이.
다리가 그럼 빨리 닦아봐요.
잠깐만, 근데 있잖아.
어.
이거 아빠도 같이 했잖아.
어, 빨리 해봐요.
안 닦여.
어, 어떻게 할 거야?
내가 한번 해볼게, 아빠.
안 닦여.
내가 해볼게, 아빠.
하나도 안 닦여. 일로 와봐.
아니요, 왜요? 지금 새 집이 얼마나 중요한데.
식탁은 안 중요하고 우리 집도 다 부수려고 그러지 지금.
야, 넌, 너는 왜, 너 아빠 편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일로 와봐.
너 아빠 편해야지.
나 아빠 봐봐.
야, 엄마! 엄마 막아, 빨리.
일로 와봐.
막아. 이야, 이 아세톤을 드디어 구입하셨습니까?
내가 리무버를 샀어요. 이거 지우려고.
리무버? 리무버가 아세톤이에요? 한번 지워보시죠. 잘 지워지네!
어? 된다. 된다, 된다, 된다.
잘 지워지는구만!
된다!
뭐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이렇게 승질을 팍팍 내고 그래요? 예?
갑자기 목소리가 커졌네. 우리 오빠.
잘 지워졌네!
우리 오빠.
예? 거참?
이리 와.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빨리 지워요, 지워, 빨리.
와, 깨끗해졌습니다. 완전 깨끗.